2차 함수. 2차 함수는 그냥 이렇게 생긴 게 2차 함수야. 그냥 2차식으로, 2차 다항식으로 구성된 그냥 그런 함수를 2차 함수라 하는 거고, <clears throat> 당연히 a가 0이면 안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2차 다항식이어야 돼. 2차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항식이라고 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겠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여기 제곱 있다고 무조건 2차식이 되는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우리가 뭐야? 분수식이라고 불러. 혹은 유리식. 이런 거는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분수 있으면 안 된다고 하니까 또 이제 이런 거는 어때요? 이러는데 이거는 2차 함수가 맞지. 계수가 분수인 건 상관없어. 그러니까 x가 분수 분모 있으면 안 되는 거지. 그치? 아무튼 저런 게 2차 함수고, 기본적인 거부터 좀 해볼게. 함수라고 하는 거는 뭐 기본적인 개념을 고등학교 1학년 때 2학기 배우긴 하는데, 뭐 그 전에는 우리는 이제 기본적으로 그래프라고 생각하면 돼. 함수는 그래프랑 항상 같이 다니는 거야. 그래서 함수라고 하는 거는 항상 그래프로 표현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를 꼭 이해를 해야 되고, 앞으로 배우는 모든 내용은 볼 수 있게 그릴 수 있어야 돼. 그래서 2차 함수 처음에 나오는 그 y는 x제곱의 성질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 이거는 그 함수의 기본적인 구조에 대해서는 알고 있지. x에다가 뭘 넣었을 때 나오는 y 값을 여기 표현 순서쌍으로 표현해 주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2 넣었을 때 4 나오니까 2,4가 찍혀 있어야 되고, 0 넣었을 때 0 나오니까 0,0이 찍혀 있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 중간에 있는 모든 실수 값들을 다 대입을 한다고 하면 얘가 어떻게 나올 거냐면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러니까 요거는 0 넣었을 때 0 나오니까 여기 0,0 지나고 1 넣으면은 1 나온다. 2 넣으면 4 나온다. 그치? 이런 느낌으로 그려보면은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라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는데 곡선이지, 곡선. 이것을 우리는 포물선이라고 불러. 포물선. 첫 번째, 이차함수의 성질 첫 번째 포물선. 이렇게 생긴 도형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포물선이라고 불러. 포물선. 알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다고 다 포물선이 아니고 포물선도 나름의 그 포물선의 정의가 따로 있는데 이 이차함수는 그러니까 이런 거지. 우리가 이렇게 쭈글쭈글하게 이렇게 생겼다고 이게 다 원이 아니잖아. 이거 내가 원을 정확하게 그린 게 아니지. 그치? 그냥 원처럼 생겼다라는 거지. 이거 원은 아니야. 그치? 예를 들어 이렇게 생겼어. 이거 원 아니잖아. 그치? 그치? 이건 내가 못 그렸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좀 이쁘게 잘 그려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그리면 얘는 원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치? 그런 것처럼 이렇게 생겼다고 다 포물선은 아니고 포물선에 맞는 뭐가 있다? 정의가 있고 규칙이 있는 거야. 알겠지? 근데 저 곡선은 뭐다? 그 규칙을 만족하는 거라서 우리는 얘를 포물선이라고 불러. 포물선. 자, 두 번째. 얘는 꼭지점을 갖고 있어. 꼭지점이 원점이 되는 거야. 이 점을 우리는 꼭지점이라고 불러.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렇게 가는 거를 증가한다고 하고 이렇게 하는 걸 감소한다고 하지. 그치? 증가, 감소. 맞지? 그럼 얘가 증가, 감소가 바뀌는 그 순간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순간에 요 끝에 있는 요 점을 우리는 꼭지점이라고 부르고, 세 번째, 가장 중요한 성질이 세 번째인데, 세 번째 성질이 뭐냐면 대칭축을 보유해요. 대칭축. 대칭축이 얘는 x는 0이야. 그치? X는 0이 요거지, 요선. 그러니까 y축이지. 그치? Y축에 대해서 대칭이다. 그래서 얘가 대칭축을 보유하고 있다. 이걸 기준으로 보다 좌우 대칭이다. 좌우 대칭. 이게 가장 중요한 성질이야. 알겠지? 그래서 앞으로 푸는 모든 문제는 저 축이 어디에 있을 거냐? 자, 요거를 가지고 푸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계수를 붙여줄 거야. 이렇게. 첫 번째는 A가 양수인 경우, A가 양수면 얘는 이렇게 그려져. 두 번째, A가 음수면 얘는 이렇게 그려져. 왜 그런지를 생각해보면 내가 예를 들어서 y는 마이너스 3x제곱이야. 1 넣으면 마이너스 3 나오지. 1 넣으면 마이너스 3 나오지. 그래서 여기에 1, 마이너스 3이 이런 식으로 찍혀야 되기 때문에 위에 있으면 안 되겠지. 밑에 있어야 되겠지. 그치? 맞지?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 이게 이제 두 번째 성질이고, 우리가 이런 상태를 뭐라고 부를 거냐면 이런 상태를 아래로 볼록이라고 부를 거야. 혹은 위로 오목이라고 부를 거야. 이거는 위로 볼록이라고 부를 거고, 혹은 아래로 오목이라고 부를 거야. 됐지? 그 다음에 또 하나, 자, A의 절대값이 커지면 얘네들은 이 안쪽으로 이렇게 말려서 더 뾰족해지는 거야. 마찬가지로 얘도 A의 절대값이 커지면 요 안쪽으로 뾰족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안쪽으로 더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 안쪽으로 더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 알겠지? 그래서 A의 절대값이 커질수록 이렇게 뾰족해진다. 그렇지? 그러니까 좀 경사가 좀 심해지는 그런 상태다. 문제를 좀 풀어볼게. 문제를 좀 풀어볼게. 이거 지우고. 뭐 책에 다 있어 이거. 원래? 그냥 아무거나 뽑아서 풀어볼게. 8, 8, 6. 여기서는 그냥 이차함수가 되기 위한 조건에 대한 얘기고 별거 없어. 그냥 뭐 하면 되는 거냐면 내가 여기서 최고차항 계수를 구했을 때 a가 0만 아니면 돼. 그래서 a를 구해볼게. 그래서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고 kx제곱 플러스, 다른 거 볼 필요 없지? 뭐만 보면 돼? 이것만 보면 돼. 1 마이너스 kx제곱이잖아. 얘가 0이 아니면 되는 거지. 그래서 k는 1이 아니면 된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그다음에 893번. 위로 볼록이면서 폭이 제일 넓은 거. 폭이 넓은 거. 폭이 넓다는 얘기는 위로 볼록이라는 얘기부터 해볼까? 이거 A가 음수라는 얘기고 폭이 넓다. 폭이 넓다라고 하는 거는 절대값이 작은 거지. 그치? 절대값이 커지면 뾰족해진다고 했으니까 음수 중에 절대값이 가장 작은 거를 찾으면 되고, 자, 2번에 A의 마이너스 3분의 2라고 돼 있고 음수, 4번에 마이너스 2라고 돼 있고 5번에 마이너스 3분의 8이라고 돼 있으니까 이 중에 절대값이 제일 작은 거는 몇 번이다? 2번이겠지? 얘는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려질 거고 얘네들은 약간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맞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뭐 해볼까? 그냥 대입하는 거 한번 해볼게. 898번. Fx는 ax 제곱 이렇게 돼 있고 요거 지난대. 우리가 뭐뭐를 지난다, 어디 어디를 지난다 같은 말은 뭐뭐 위에 있다. 이 뭐뭐 위에 있다는 말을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어떤 점이, 예를 들어서 어떤 점이, 점 A가 직선 L 위에 있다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오해하는 애들이 있어. 직선 L이 있고 A가 얘보다 위에 있으면 된다. 이게 아니야. 그치? 이게 아니지. 당연히 뭐야? 직선상에 존재하는 걸 말하는 거야. 점 A가 직선상에 존재하는 걸 말하는 거야. 그래서 뭐뭐 지난다, 뭐뭐 위에 있다라는 얘기는 다시 말해서 대입해서 성립한다는 얘기랑 같은 말이 되는 거지. 대입해서 성립한다. 이거랑 같은 말이 되는 거야. 그래서 저거는 그냥 뭐 하면 돼? 그냥 대입해서 성립하는 거 하면 돼. 대입해볼게. 그리고 또 하나. 이게 함수의 개념을 안 배우고 지금 하는 거라서 좀 거시기하긴 한데, 우리가 2차 함수를 쓸 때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쓸 수도 있어. 뭐가 다를 것 같아?
뭐가 다를 것 같아? 뭐가 맞아? <laughs> 어? 후하기 둘 다 맞지, 그지?
네.
둘 다 섞어서 쓰고 있잖아. 뭐가 달라? 그 앞에서 너 그런 거 풀어봤지? 그 왜 우리 자유낙하 운동 풀 때 높이를 뭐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뭐 이렇게 쓰는 거 봤지? 왜 깜짝이야. 이렇게 쓰는 거 봤지?
네.
이렇게 쓰는 거 봤지? 그럼 얘는 우리가 x가 아니고 뭐가 있어? T가 있잖아, 그지?
네.
그래, 안 그래? 맞아? 그러니까 함수가 꼭 x로 표현될 거라는 보장이 있는 거야?
아니요.
아니지? 꼭 함수를 t로 표현해 줄 이유는 없는 거야. 아니, x로 표현해 줄 이유는 없는 거야. 얘처럼 t로 표현할 수도 있고, 그치? 뭐 p로 표현할 수도 있고, a로 표현할 수도 있고, 그 내 맘이거든, 그치? 맞아? 그래서 어떤 문자로 표현할 거냐를 우리가 이거를 뭐라고 부를 거냐면 좀 유식한 말로 독립변수라고 부를 거야. 독립변수. 독립변수. 독립변수라고 부를 건데 이 독립변수라고 하는 거는 내가 맘대로 설정해 줄 수가 있어. 뭐 x로 써도 되고 y로 써도 되고 뭐 k로 써도 되고 t로 써도 되고 내 맘대로 쓸 수 있다고. 그런데 보통 특별한 일이 없으면 보통 x로 쓰는 거지. 그치? 맞지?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는 거는 뭐냐면 내가 함수는 함수인데 x로 표현되어 있는 함수를 쓸 거야 라고 하면 이렇게 쓰고, 그치? 아니면 그냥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의 차이점은 뭐냐면 얘는 좀 뭐야? 구체적으로 얘기해줘, 구체적으로. 그냥 함수야, 이거는 그냥 함수, y라고 하는 함수야, 이런 얘기고, 얘는 함수는 함수인데 우리는 그 함수를 x로 표현할 거야 라는 뜻이라고. 그 정도의 차이인 거야. 사실상 같은 뜻인데 차이가 없진 않다, 그치? 알겠어? 차이가 없진 않은 거야. 얘는 어쨌든 fx라고 써있고. 대입을 해봅시다. 그럼 마이너스 8은 16a, 그럼 a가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그래서 유형 6번까지는 그냥 그렇게 하면 돼. 뭐 엄청 쉽지. 그 다음에 7번, 유형 7번 봅시다. 그냥 한 문제 풀어볼게. 아까 내가 저 성질 얘기했지? 요거에 대한 문제인 거야. 요거에 대한 거.
자, 요거에 대한 설명 중에 맞는 것을 고르시오 이렇게 돼 있어. 얘는 뭐 이렇게 생겼겠지. 자, 그럼 봅시다. 꼭지점의 좌표는 얼마다? 0,0이지? 1번 틀렸고. 축의 방정식은 x는 0이다. 맞지? 이거 배우나 이거? 봐봐. 잘 봐. 자, 이렇게 생긴 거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1차 함수라고 부르지. 그치? 기울기가 얼마? 기울기가 0이 아닌 것을 우리 1차 함수라고 불러. 됐지? 자, 이렇게 생긴 거를 뭐라고 부르냐면 이렇게 생긴 거를 상수함수라고 불러. 이건 1차 함수가 아니지. 알겠어? 어떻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이걸 뭐라고 부른다고? 상수함수. 상수가 무슨 뜻인지 알지? 상수. 상수가 뭐야? 변하지 않는 숫자가 상수지. 상수함수라고 하는 거는 함수값이 변하지 않는 거야. 0 넣어도 C 나오고 1 넣어도 C 나오고 2 넣어도 C 나오고 3 넣어도 C 나오고 4 넣어도 C 나오고 C가 안 변하잖아. 그치? 그치? 그래서 이거는 상수함수. 그럼 이렇게 생긴 거는 뭐라고 할 거냐? 이렇게 생긴 거는 상수함수가 아니야. 이거는 함수가 아니야. 함수의 정의를 나중에 배우면은 왜 함수가 아닌지를 배울 텐데 지금은 그냥 함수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돼. 알겠지? 저건 함수가 아니라서 뭐라고 부를 거냐면 그냥 직선이란 말밖에 부를 말이 없어. 직선의 방정식 이렇게 불러. 그러니까 사실은 얘도 직선이고 얘도 직선인데 근데 얘는 직선 말고도 표현할 수 있는 말들이 더 있는 거야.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해도 되고 일차함수라고 해도 되고. 알겠지? 얘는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해도 되고 상수함수라고 해도 되고. 근데 얘는 직선의 방정식 말고는 쓸 말이 없다. 그래서 그냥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불러. 알겠지? 그러니까 셋 다 직선의 방정식인데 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그냥 직선의 방정식 말고는 딱히 부를 말이 없다. 알겠어? 그래서 이런 건 x는 c. 그래서 x는 0이면 뭐야? x는 0이면 이거 말하는 거지. 맞지? 그래서 이번에 축의 방정식은 x는 0이다. 맞는 말이지. 그치? 2번은 맞는 말이야. 혹은 뭐라고 얘기해도 돼? y축이다. 이렇게 말해도 되는 거야. 어쨌든 2번은 맞는 거야. 3번. 3번.
얘가 이거고 얘가 이거야. 그러면 얘랑 얘랑 지금 절대값이 같은 거 보여? 쟤네들이 절대값 같지? 맞지? 그럼 얘네들이 절대값이 같다는 얘기는 얘가 생김새가 얘랑 얘랑 뭐 할 거야? 똑같다는 얘기지. 그치? 얘랑 얘랑 생김새가 뭐라고? 똑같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얘네들이 똑같이 생겼다는 얘기는 얘네들이 서로 무슨 뭐야? 대칭관계, 대칭관계. 근데 어디에 대해 대칭이냐를 따져보면은 이 선에 대해 대칭이지. 그래서 X축 대칭이야. 알았어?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Y축 대칭이라고 했으니까 틀렸지. 그치? 4번. 4번 1, 마이너스 3지란다. 맞지? 왜? 대입해보면 나와. 4번도 맞고. 5번 Y축을 아래로 하고 Y축을 축으로 하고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다. 축은 아까 맞잖아. 아까 얘기했잖아 이미. 그치? 그게 맞는 거고 아래로 볼록이 아니고 뭐다? 위로 볼록이지? 그치? 위로 볼록이야. 자, 내가 지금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할 텐데 꼭 잘 들어야 돼. 잘 들어야 돼. 우리는 이걸 쌓아서 또 2차 함수 엄청 어려워 생각보다. 왜냐면 중3 때 하지만 내가 저번에 얘기했지 고1 때도 하는데 고1 때 배우는 2차 함수는 진짜 엄청나게 어렵거든. 알겠지? 그래서 기본적인 개념부터 잘 이해를 해야 되니까 잘 봐. 나중에 이런 얘기를 다시 할 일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우리는 이렇게 생긴 게 2차 함수야. 그 중에서 한 번에 세 개가 다 있으면 어려우니까 우리가 일단 얘가 있는 것만 공부하고 있는 거고 나머지는 이제 살을 붙일 거야. 알겠지? 그치? 요거 없는 거, 일단 요거 없는 것만 하고 있어. 그럼 왜 굳이 얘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구분해서 공부를 하느냐라고 하면 이 A가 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A가 하는 일은 A의 역할은 뭐냐면 함수의 모양을 결정해. 그러니까 위로 볼록이냐 아래로 볼록이냐 아니면은 얼마나 뾰족하느냐, 그치? 얼마나 뾰족하게 그릴 거냐 이런 것들을 A가 결정하는 거야. 다시 말해서 A가 같은 애들은 서로 뭐다? 똑같이 생겼다는 얘기야. 생김새가 똑같다고. 그러니까 3x 제곱과 y는 3x 제곱에 마이너스 5x 플러스 1은 뭐다? 똑같이 생겼다는 얘기. 얘랑 얘랑 뭐 생겼다? 똑같이 생겼다. 왜 똑같이 생겼다? A가 같아서. 알겠어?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그려지면 얘는 어딘가에 가서 이렇게 그려지겠지. 똑같이 생겼다. 그치? 그러니까 뭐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하겠지만 B와 C가 하는 일은 뭐냐면 위치를 결정하는 거야. 그러니까 A가 한 일은 뭘 결정한다? 모양을 결정하고 BC가 하는 일은 뭘 결정한다? 위치를 결정한다. 알겠어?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얘네들은 요것이 같잖아, 지금. 절대값이 같잖아. 그럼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이거는 이제 부호에 따른 거고 요거는 이제 절대값에 따른 거니까. 절대값이 같으니까 얘네들이 뾰족함의 정도가 같아서 대칭시키면 똑같은 모양이다. 그걸 우리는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평행 이동이나 대칭 이동을 시켰을 때 겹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해했어? 같은 모양이다. 자, 그래프에서는 그냥 같은 모양이다라는 말을 쓰지 않아. 같은 모양이다라고 돼 있는 말은 우리는 앞으로 뭐라고 읽으면 되냐면 같은 모양이라고 하는 거는 평행 이동이나 대칭 이동을 시켰을 때 겹칠 수 있다. 이 말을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수학적으로 되게 엄밀한 말이 되고 이거는 수학적으로 좀 애매한 말이 되거든. 같은 모양으로 생겼다. 같은 모양이 뭘 말하는 거지? 그치? 같은 모양이면 우리는 사실 그렇잖아. 얘랑 얘랑 같은 모양, 닮음도 같은 모양이지. 그치? 맞지? 닮음도 같은 모양이고 대충 이렇게 생긴 것도 우리는 뭐야? 비슷하게 생겼는데 같은 모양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그래서 그런 언어적인 애매함은 수학적이지 않기 때문에 수학적으로 엄밀하게 말하는 건 이렇게 말하는 거야. 평행이동이나 대칭이동을 했을 때 겹칠 수 있다. 그치? 그렇게 말하는 거고 걔는 뭐다? A가 같다.
혜인아, 이렇게 안절부절 못해? 어? 어? 정신분열 있어? 어? 혜인아, 왜 안절부절 못하는 거야?
네.
어? 막 좀이 쑤셔? 어? 오늘 이따가 네 오빠 만날 텐데 오빠 몇 대 때려도 되냐?
네.
아, 진짜? 때려도 돼? 확실하지?
네.
저번에 너 수업할 때 네 오빠 찾아왔던 거 알아?
네.
어. 근데 내가 기억했는데? 오빠한테? 어? 어? 뭐야, 다 했네? 유형 8번까지 하려고 했었거든? 유형 8번까지 해오면 돼. 유형 9번부터는 평행이동을 또 배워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유형 8번까지만 해오면 되는데 그 앞에 6단원에 그 중단원 문제 있지? 그거 다 풀어와야 돼. 잠깐만, 너 다시 펴봐. 내려놔봐. 거기 왜 비어있지? 그 몇 페이지야? 너 지금 보고 있는 거 몇 페이지야?
114요.
114? 어, 다시 놔둬봐. 놔둬봐. 지금 보고 있는 게 114페이지가 아닌데?
아, 아, 116이요.
그거 아, 뭐 컴퓨터가 좀 느려서 로딩이 안 돼갖고 인쇄가 이렇게 누락돼서 나올 수도 있거든? 그거는 다음 시간에 내가 문제 써줄 테니까 다시 풀기로 하고. 어차피 오늘 숙제는 아니잖아. 앞에 또 그런 게 있었어?
음,
옆에 없었지, 그치?
네.
아무튼 유형 8번까지 해와. 근데 꼭 기억해. 방금 내가 얘기한 거. 꼭 기억해, 이거. 오늘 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야. A가 하는 일이 뭐다? 그러니까 오늘 배운 거를 요약하면 이거야. A가 하는 일은 뭐다? 모양을 결정하는 거다, 이거야. 얘가 모양을 결정한다는 얘기는 다시 말해서 얘네들은 모양을 결정하지 않는 거잖아.
네.
얘가 모양을 담당하는 거면 얘가 같은 애들은 다 같은 모양이겠지? 같은 모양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 이동했을 때 겹친다. 알겠지? 그렇게 얘기하는 것까지 다 기억해야 돼.
네.
일단은 여기까지 합시다.